이제 양력으로 계묘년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잠시 이제 발언을 한다면은 이 세상 사람들이 이제 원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무엇이겠어? 부귀를 누리기 원하고 또 권세를 누리기를 원하고 또 명예를 어? 얻고자 이렇게 노력을 해. 그렇지만 우리 수안사 이 불자님들은 불자님들은 전부 다 그 다 필요 없고 이 세 가지 다 필요 없고 그저 소원 없는 사람이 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 세상에 올해 올 한 해는 모든 일이 원만히 다 이루어져서 소원이 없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가 이제 양력으로는 원래 음력으로는 이제 이 춘절이라 이제 입춘절이라 해가지고 이제 시, 이제 이 우리나라에서나 동양에서는 그 일월 이제 음력 일월 일일부터 이제 새해가 시작을 한, 하지만은 이제 지금 현재로는 이제 양력으로 이제 일월 일일 날 양력으로 일월 일일 날 이제 새해가 시작을 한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 지금 가장 막바지에 들은 거야. 원래 동지부터는 진짜 완전한 그 겨울에 들어선 거거든. 그래서 지금 이제 양력으로 일월 일일 같으면 완전 이제 그 겨울의 한 가운데에 있다. 이렇게 보면 돼. 이제 십이월 달이니까 이제 이 겨울의 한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제 매서운 이제 북풍한설도 몰아치고 여러 가지 막 그냥 어? 이 가진 자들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만 또 없는 자들은 또 유난히 더 추워. 올해는 또 유난히 더 춥네, 날이. 그렇지만은 몸은 추워도 마음은 따뜻하게 항시 마, 이제 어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변화가 오거든. 아무리 가진 자라도 마음이 불안하면은 따뜻하지가 않아. 그렇지만 또, 어, 어, 다 가졌으면 좋겠지만은 또 안 가진 걸 어떡할게요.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쉽게 말하면 내가 쌓은 복이 없어서 안 가지질 못했는데, 어, 그거, 그래 못, 못 가져서 전번에 얘기했듯이 독화살의 비유처럼 화살 한 번 맞았어. 내 이제 업에 의해서, 업에 의해서 한 번 화살 맞았으면 빨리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 남을 쳐다보고 그걸 쫓아가려니까 한 번 더 화살 또 맞네. 더 괴로운 거야. 어? 한 번 맞아서 그걸 벗어나려고 치료를 화살 빼가지고 빨리 치료해서 이제 완쾌가 돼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맞은 상태에 더 한 번 더 맞아, 화살을. 어? 남 바라보면 뭐랄 거야. 내 역량이 안 되는데, 내 복덕이 안 되는데. 그럴, 그러면 뭐야? 복덕을 만들어야지 되잖아. 복을 만들고 내가 베풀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받, 받는 게 없거든. 응? 전생에 내가 인색하고, 응? 베풀지 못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내가 이제 받은 가, 이 복덕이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현재는 이제 이 땅에 다시 이제 또 태어났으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얻었으니까 이제 복을 짓고, 이제 복을 짓고 열심히 이제 긍정적으로 살면은 다음 생에는 좋은 갑으로 태어난단 말이야. 어? 좋은 일이 있어. 항시 미래는 현재 내가 지금 찰나에, 어? 현재 내가 행하고 있는 거 보면 미래는 자명하게 나타나. 어? 그래 이제 종교라는 것은 다른 말로 아니야. 우리는 이제 이 삶을 죽음이라든가 어떤 생사의 그 이제 항시 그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어, 우리는. 그래서 이제 이 항시 죽음이라는 공포심, 두려움, 이제 이런 거로 모든 게 이제 그 끝난다고 생각을 착각을 해, 착각에 그 이제 전도된 망상 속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현생에 막 모든 걸 막 욕심내고 탐욕 부리고, 어, 성내고 어리석게 막 싸움을 하고 막, 어? 그 남을 속이고 상처를 주고 막 이런 행동을 한단 말이야. 어? 그, 그런, 근데 내가 이 땅에 태어난, 내가 전생에 못 보잖아. 그렇다고 미래도 어떻게든지 모르잖아. 모르는 미약하단 말이야. 미약함이야. 그 믿을 수, 안 믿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입장이야. 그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다른, 어? 초승달에서 시작해서, 어? 반달로 해서 보름달로 돌고 돌아. 우리가 초승달을 바라볼 때는 초승달이 달의 모습인 줄 알고 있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달을 눈 떠가지고 달을 딱 쳐다보는 상태에서 달을 볼 때 초승달이야. 아, 도, 달은 초승달이구나. 저렇게 생겼구나. 그렇게 인식될 거 아니야. 그렇지만 내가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다 보니까 어, 달이 변하거든 자꾸. 나중에 이제 만월, 보름달 만월이 돼. 어? 이제 그게 세상을 아는 거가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야. 저 밑에 처음에 볼 때는 이 땅에 지금 태어나서 과거 미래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초승달만 보는 거야. 어? 그렇지만은 달은 변하거든. 어? 내가 어떤 상태에서 바라보냐에 따라서. 어? 지하에서 갇혀있던 사람은 초승달도 볼, 볼 수 없고 보름달도 볼 수 없고 반달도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 마음이 갇혀놓으면 그렇다 이 말이야. 어? 뭐 지하에 갇혔다는 의미는 그 이제 비유를 들어서 한 거고, 내 마음이 그렇게 갇혀놓으면은 초승달, 반달, 보름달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없다 이 말이야. 어? 그렇지만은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초승달은 초승달대로의 아름다움이 있어. 어? 반달은 또 반달대로 아름다움이 있고, 보름달은 보름달대로 아름다움이 있는 거거든. 어? 어둠이 있어야 밝음이 있고, 밝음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것이. 세상사가 모든 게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내가 당장 힘들다고 어렵다고 한다고 해서 그걸 어? 자포자기하고 어, 비관만 하, 하느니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으로 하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밝아져. 나중에는. 어? 한순간에 모든 것은 한 생각에 모든 것 달려있어. 자, 아까 묘법연화경 할 때 이제 그 제, 그 제바달다품 제십이에 보면 용녀가 성불하는 과정이 나와. 용녀가. 용이. 그러니까 이 불교에서는 축생이라고 그래. 용은 축생이야. 동물이야, 동물. 인간이 아니야. 그 축생은 하물며 인간도 깨닫기 힘든데 축생이 어떻게 깨닫겠어. 그렇지만 제바달다품에서는 용녀가 성불하는 과정이 나와. 찰나에 모든 걸. 어? 모든 게 다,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우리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서 보이는 모든 것이 판단 지을 수 있다는 입장이 아니라는 것이. 어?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용녀도 성불하는데 하물며 인간인 또, 또 불법을 만나는 어? 불자가 돼가지고 뭐 깨닫지 못한다는 그런 적이 없는 거야. 다 깨달을 수, 누구든 이미 깨달음을 가지고 있어. 용녀도 전생부터 수행을 했기 때문에 그 한순간에 만약에 깨달을 때 깨달음의 그 한순간의 찰나에 탁 깨달, 깨달은 것이지, 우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laughs> 이 세상 모든 건 찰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야. 어? 딱 어떤 결과나 성과가 딱 모든 것 한순간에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 그 질질질 막 이렇게 뭐 미리 알고 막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딱 한순간에 모든 건 찰나에 내가 태어남도 한순간에 딱 눈 뜨니까 어, 이 세상에 태어났어. 눈 감으니까 저 세상이야. 한순간이요. 숨 한 번 못 쉬면 가는 거고 숨 한 번 쉬면 태어나는 거야. 이 세상에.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그 내가 찰나에 지금 생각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생각으로 긍정적인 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 내 복 없는 것만 한탄하지 말고, 어? 왜? 내가 막, 막, 막행, 막행막식할 때는 그때는 즐거웠지. 뒤 감당을 못하니까. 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다 모든 건 내가 지은 대로 자업자득 결과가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나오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이 땅에 내가 어렵게 태어나도 어, 힘들게 태어났어도 다 전생에 내가 어떤 원인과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리고 부모도 내가 어? 태어날 때 선택, 내가 선택을 하는 거야. 부모를. 전생의 인연 따라 내가 선택하는 거지. 부모가 만약에 자식을 선택한다면 자식이 훌륭한 자식 선택, 골라서 선택하지 뭐, 어, 미쳤다고 그 뭐, 어? 막 부모 죽이고 불효한 자식을 선택하겠어? 어? 다 자업자득이야 그게. 어? 내가 복이 있으면은 어? 부잣집으로 태어날 것이고. 어? 그러니까 이 한순간에 어떤 지금 현재 모든 건 한순간에 찰나에 어디에 뭔 태어났냐가 어? 그 복이 결정되는 거야. 순간을 놓치는 자는 그 복을 놓치는 것이고, 순간을 분명히 아는 자는 그 복을 알 수가, 어? 찰나를 선택을 잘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찰나야, 찰나. 찰나 한순간에 모든 것을 선택과 결정을 잘못함으로써 모든 것이, 어? 이 판이 반, 판도가 바뀌는 것이에요. 자, 여지껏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신묘장구 대단 나모라 단나다라 야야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옴 살바바예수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어? 나마가리다바 이마말냐 어? 이제 이렇게 이제 옴이라는 말, 우리가 이제 옴은 뭐냐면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이 천수경에 이렇게 신묘장구에 보면 옴이란 말을 자주 등장인데 옴. 그리고 어느 경전 우리가 진언을 외울 때도 옴이란 말을 많이 써. 옴이란 말을. 이 옴은 뭐냐면은 이제 이 태초의 소리, 태초의 소리다. 태초의 그 어떤 그 생겨난 그 부위를 옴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 옴은 가장 무엇을 얘기하면 중도의 길이다. 중도. 선악의 구별이 없어. 구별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옴에서 점점 이제 인간이 이제 탐진심이 이제 생겨남으로써 이제 선악의 구분이 생기고 이제 그래서 그것이 이 옴은 그래서 모든 깨달음의 정점이다 그랬어. 옴은 모든 깨달음의 정점이다. 어? 그래서 이 선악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중도의 항시, 어? 모든 걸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자, 그 상태를 옴이라고 그래. 진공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옴은 진짜 중요한 이제 의미를 담고 있다 이 말. 그래서 항시 누구를 어떤 이제 여기 보면 불보살님을 찬탄할 때나 불보살님께 내가 어떤 이제 그 어? 머리수 기이할 때 보면 이제 옴이란 말을 많이 쓰는 거야. 왜? 옴. 내가 이제 모든 태초의 몸, 태초의 몸짓으로 어? 물들지 않는 그 깨끗한 마음으로 내가 이제 관세음보살님께 기이합니다. 이제 이런 뜻이 당, 이제 내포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 옴은. 그래서 옴이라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하다. 단, 단순하게 뭐 옴 하는 그냥 옴이 그게 아니고 이 옴은 중도의 길이며 또 어? 깨달음의 길, 어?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진공의, 어? 진공묘유의 어? 어떤 이제 진공묘유라는 그 상태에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 옴이라고 그래. 그래서 옴은 진짜 진언마다 옴이 많이 들어간 이유는 항시 깨끗한 그 마음을, 깨끗했던 그 처음에 태초에 그 우리가 그 뱃속에 있을 때나 나와서 아기 때 그런 상태의 그 깨끗, 아무것도 물들지 않는 깨끗함의 이제 어? 상태를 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훔이란 말도 많이 쓰잖아. 훔. 훔은 이제 이 옴과 훔은 같은 말일, 같은 말이야. 원래는. 이제 근데 이제 다른 말이 다르게 이제 옴과 훔은 뭐가 다르냐? 옴은 처음 아직 모든 게 이제 와, 이 어떤 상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의 그 청, 깨끗함을 얘기하지만 훔은 어떤 말이, 어떤 것이냐면 다 겪었지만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마음. 이것이 진정한 천, 천진불이야. 천진, 우리가 그때는 처음에는 오염될 수가 있어. 어? 옴은. 그래서 옴이 처음에 태초에 몸짓이라고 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막 오염되고 뭐 여러 가지 형상이 뭐 이제 인간도 만들어지다 보니까 막 어? 동물 모든 세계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제 차츰 이제 선과 악이 구분이 났지만은 훔은 무엇이냐면 완전하게 이제 이루어진 상태에서 내가 다 겪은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는 옴을 가지는 거야. 이 훔은. 어? 그래서 나중에 또 보면 사바하라는 말을 또 많이 써. 사바. 성취되다. 어? 그래서 옴과 훔과 사바는 어? 완성된 모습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모든 것이. 그래서 이제 훔을, 훔을 쓰는 것은 내가 이제 다 겪었지만은 결코 마지막에 가서는 흔들림이 없는 진짜로 돌아가는 어? 진공묘유의, 진공묘유의 그 상태, 깨달은 상태로 돌아가는 거야. 처음에 옴은 아직은 물들지 않는 그 마음이고, 어? 그렇지만 훔은 다 물들어, 물들고 다 겪어봤지만 결론은 나중에는 흔들림이 없는 것. 어? 흔들림이 없는 옴에 이제 확, 확실하게 옴을 말뚝을 딱 박아놓은 거야. 어? 그 자리를. 이제는 그러니까 분명하게, 이제 분명하게 아는 것을 훔이라고 그래. 그래 이제 거기서 사바하는 이제 성취되는 걸 의미를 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